그림 같은 입체도형이 겉넓이를 구하시오 그랬습니다. 자, 일단은요, 이 아래쪽에 밑넓이 하나 구해보면 반지름이 4인 원입니다. 그러면 4, 4, 16이니까 16파이 더하기, 자, 이쪽 부분의 옆넓이 보겠습니다. 자, 이거는 이렇게 좀 모양이 이렇게 직사각형이 될 거고요. 전개도가. 자, 이 세로 방향이 9. 자, 가로 방향은 이 원의 둘레의 길이 같습니다. 둘레의 길이는 2 곱한 다음에 파이 붙이면 되니까 8파이. 그래서 이 옆넓이가 두 개 곱해보면 8, 9, 72니까 72파이 더하기, 자, 위쪽. 자, 이거는 9의 절반입니다. 9. 9의 겉넓이는 4파이 r 제곱인데요. 이렇게. 그거의 절반이니까 2파이 r 제곱 이렇게 되고요. 공식이. 일단 반지름 4를 집어넣으면 요거 r 제곱이 16 되겠네요. 2 곱하면 32파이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두 개 더해보면은 88파이가 되고요. 자, 여기 더하면은 110, 그러니까 120 되겠네요. 120파이, 그리고 단위는 제곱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